자, 기도는 따뜻한 물 받아오면 야가 빨리 용해되겠지. 그죠? 찬물 받아오는 것보다. 그래서 물이 만약에 찬물 받아오셨다 하면 제가 여기서 설명을 다 하는데도 누구는 듣고 누구는 안 듣거든요.
네네네.
네. 보고 있죠. 말을 안 들으면 이제. 자, 섞을게요. 과감하게 팍팍 섞어요. 자, 이것도 이렇게 멀리 잡지 말고 요쯤에 잡고 있잖아. 그죠? 노른자 먼저 깨뜨리고 중앙에 빡 섞어요.
오, 고수의 손길.
응. 자, 빨리 섞어. 조금 눕혀. 야를 눕혀. 그렇지. 팍팍 섞어. 그냥 그 물, 잠깐만, 그거 있어 봐봐요. 내가 해결해 줄 테니까. 세게 돌려. 어허, 와 이라노. 세게 돌린다고 그래, 팍 튀면 되나?
요령이 있었어요.
그래.
여기 잡고 있자. 여기 잡으면 힘들어요. 여기 딱 잡고 고정시키가 있잖아요. 이렇게 해야 돼요. 반죽할 때.
오.
자, 됐지? 자, 이제는 밀가루가 다 섞였어요. 그러면 순서대로 해야 돼요. 막 다 때려 집어넣는 게 아니고. 자, 됐지?
네.
자, 버터 보면은 해놨기 때문에 요 보면 그릇이 미지근하거든요. 미지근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재보고 있잖아요. 이게 버터 온도 재고 싶으면 온도계로 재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 섞으니까 조금 뜨겁네. 김 나오지, 그죠? 다른 사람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10분 전에 항상 기다리는 여기다 좀 이따 버터 계량하세요.
네.
처음에는 자, 보고 하세요. 뒤에서 마도 빨리 이쪽에서 봐야지. 자, 처음에는 이게 액체든지 가루든지 처음 젓을 때는 많기 때문에 팍 젓으면 옆으로 다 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힘있게 젓어도 중앙을 이렇게 살살 젓으면서 힘있게 젓는 거라요. 그러면서 바깥에는 한 번씩 이렇게 젓어주고. 안 튀지, 그죠? 그럼 바깥에는 이렇게 휘휘. 자, 됐습니다. 자, 비닐 너무 했노?
이거 덮어야 되는데. 자, 이제 합니다.
네. 오, 살살살살.
살살 살살.
아니, 20분.
아, 이걸로 하면 되겠다.
그래, 그거 하고. 자,
손가락에 여기 남아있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
네, 요게 바깥으로 나와야지 돼요. 자, 해서 요거는 이제 깍지라고 하거든요. 원형 깍지라고 하는데 야를 놓고 그냥 이렇게 엮고 사용하면 안 돼요. 야를 짤주머니는 위로 당기고 이 깍지는 바깥으로 서로 반대되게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이제 반죽을 넣고 야가 짰을 때 안 움직거려요. 안 그러면 그냥 꾹 넣어놓으면 야가 반죽 짤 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작업할 때 되게 힘들어요. 꽉 끼워줘야 돼요. 요렇게 안 움직이도록. 그리고 있잖아요. 이 넓은 데에서 꾹 짜가지고 80% 채워졌으면 많이 짜면 절대로 안 돼요. 그래서 요 정도로 해가지고 딱 비틀. 그래. 아니, 여기 와 이렇게, 아니, 이게 아니고.
어.
자.
자, 요거 들고 틀어요. 뒤집어가. 이게 케이크처럼 폭신폭신하거든요. 자, 요거는 닦으면 돼요. 네.
맛이
맛이 없어요?
학년이 없어요. 그 연도가 없어요.
왜? 왜?
내가 못 예.
학군단이 없어서 그런가?
그게 학번이
뭐가 없어서 그래?
근데 갑자기 막걸리가 확 땡겨가지고.
아니 오늘 <coughs> 제가 잘 날려요 형님한테. 그러다 좀 이따가.